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와니에서 정말 찾기 힘든 새로운 단지, 바로 Bartlett Ridge 커뮤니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스와니 지역은 이미 개발이 많이 진행된 곳이라 새 집이 거의 지어지지 않는 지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커뮤니티가 더욱 눈길을 끕니다. 이곳은 워커 앤더슨 builder가 짓고 있으며 single house와 타운하우스 함께 들어설 예정입니다. Single house는 단 20채만 들어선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오늘은 여러 모델 중에서도 master bedroom이 1층에 있는 single house인 Everglade floor plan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방 4개, 욕실 3.5개, 총 3014 square feet 규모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60만 불 후반부터 시작하며 주변 시세와 비교했을 때 꽤 합리적인 편입니다.
이 커뮤니티에서는 총 4가지의 다양한 floor plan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크기는 2600 square feet에서 3000 square feet 조금 넘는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Trim이나 바닥재, 타일, countertop 같은 디테일한 부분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옵션이 가능합니다. 취향에 맞게 customizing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 정말 놓치기 아까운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함께 둘러보러 가실까요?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식사 공간이나 study room으로 활용 가능한 별도의 공간이 나오는데요. 문이 있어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시면 주방과 아침 식사 공간, 그리고 채광이 좋은 living room이 펼쳐져 있습니다. 야외 공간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벽난로가 놓여져 있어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데크 외에도 원하시면 cover porch로 변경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뒤에 보시면 주방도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Soft closing 캐비넷이 들어가 있어 깔끔하고 quartz countertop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pot filter가 돋보이는데요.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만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master bedroom이 1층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부부가 함께 사용하기 좋은 walk-in closet이 두 개나 있어서 옷이나 짐도 넉넉하게 수납하기 좋은데요. 화장실은 추가 옵션으로 샤워 부스도 선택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2층에 올라가면 가장 먼저 넓은 로프트 공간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2층에는 3개의 침실이 있는데 그중 2개는 아이들이 함께 사용하기 좋은 Jack and Jill 스타일 욕실로 되어 있어 정말 실용적입니다. 나머지 방에는 전용 욕실과 walk-in closet이 있어 개별 공간으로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뛰어난 입지인데요. 고속도로 exit 109번과 가까워서 이동이 매우 편리하고요. 한인마트 아시플라자와 더불어 다양한 쇼핑센터들이 인근에 있어 생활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바로 앞에는 걸어갈 수 있는 피치트리 리치 파크와 스와니 크릭 파크가 있는데요. 놀이터도 있고 산책로나 운동할 수 있는 trail이 잘 되어 있어 아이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할 것 같습니다. 학구는 파슨스 초등학교, 헐 중학교, 피치트리 고등학교로 배정되어 있어서 학부모들 사이에도 평이 아주 좋습니다.
실거주 입장에서는 우수한 학군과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이미 잘 자리 잡은 스와니 지역 커뮤니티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렌트 제한이 없어 투자 측면에서도 공급이 제한적인 새 집이기 때문에 향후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Bartlett Ridge 어떠셨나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